<laughs> 잘 샀지? 좋지, 좋지. 응. 그치? <laughs> 음. 야, 좋겠다, 뽀양이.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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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<laughs> 더 큰 신발을 살까? 뽀양아? 응? <laughs> 꺼내줄까? 신발 아니야. 언니 거 꺼내줄까? 오, 엄청 좋아. 너무 좋아. 어이구, 좋다. 우와, 이거 빨리 가지면 되겠네. 어? <laughs> 어, 빨리 가면 되겠네. 음. <laughs> 음. <laughs> 오, 들어간다. 우와. <laughs> 오, 꼭 들어가. 아주 조그매가지고. 우와. 다 들어가네, 멍이. 야, 딱 맞네, 우리 뽀양이한테. 그치? 뽀양이 좋겠네. 뽀양이 좋겠네. 음, 조금이다. 우와, 조금해. <laughs> 오, 뽀양이 거 집에요. <laughs> 계속.
<laughs> 고양이야. <laughs> 고양이 맞네, 우리 고양이. 고양이요? 좋아? 응, 좋아.